지덕이.
안녕하세요. 저는 직장을 다니고 있는 사람입니다. 이제 다시는 보기 싫은 싸이코 전남친과 헤어졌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제 전남친은 엄청 구속이 심했어요. 어느 정도였냐면 몇 시에 출발해서 집에 몇 시에 도착했는지 하루 일과를 세세히 다 알려줘야 되는 건 기본이고, 친구를 보면 누굴 보는지 그 친구를 어디서 만났는지 알려줘야 했죠. 처음엔 그냥 그게 사랑이라고 생각했고 나만 바라보는 것 같아 조금 설레기까지 했어요. 그런데 자기야, 이 사람 누구야? 어? 얼마 전에 들어온 신입이야. 아, 근데 신입 들어온다는 얘긴 없었잖아. 뭐? 아니, 그런 것까지 너한테 말해야 해? 그리고 너 내가 내 폰 좀 그만 보라고 했지? 아니, 연인끼리 폰도 못 봐? 내가 말했지? 이런 거 신뢰가 하나씩 깨지면 못 사귄다고! 그래서 어느 날은 너무 힘들어서 그 짓 좀 그만하라고 말했는데 말도 안 듣고 되려 화를 내는 거예요. 그러다 결국 아는 남사친을 만난 날 일이 터지고 말았습니다. 야, 진짜 오랜만에 본다. 그니까 남친 때문에 사람 만나기도 눈치 보여. 아니, 연락하면서도 느낀 건데 네 남친 좀 이상한데? 그거 좀 집착증 아니야? 그런 것 같은데, 아, 애는 착한데 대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. 아휴, 또 나 만났다고 뭐라 하는 거 아닌가 몰라. 걔랑 만나서 고민 상담 좀 하고 집으로 가는데, 야! 야! 누구세요? 너 오늘 남자 만났지? 아! 남친이 저를 스토킹한 겁니다. 자기야, 나 무서워. 너 내가 누구 만나는지 보고 똑바로 하라고 했지? 결국 전 거기서 걔가 선을 넘었다고 생각했죠. 이별까지 생각했는데 스토킹을 하니 덜컥 무서워졌고, 결국 그날 밤 일을 친구한테 말했더니 친구가 심각하게, 야, 스토킹 그거 데이트 폭력이잖아. 그거 절대 안 고쳐져. 걔 더하면 더했지 절대 덜하진 않을걸? 그럼 어떡해. 따라오는지도 전혀 몰랐는데. 아, 진짜 얘 무서워서 더는 못 사귀겠어. 방법이 있어. 너도 걔랑 똑같이 행동해.
똑같이? 어, 더 심하면 좋고. 일단 해봐. 그런 애들은 지랑 똑같이 해줘봐야 깨닫거든. 그날 밤, 너 오늘 또 그 새끼 만났지? 야, 너도 오늘 여자 만났잖아. 어? 아, 단 또 뭐라고. 직장 동료야. 근데 직장 동료는 여자 아니야? 그런 거 있으면 나한테 하나하나 보고해야지. 뭐야? 너도 드디어 나한테 신경 쓰는 거야? 알겠어. 이제 말할게. 처음엔 남친도 자기한테 관심을 가지니까 좋아하다가 계속 구속하고 집착하니까 점점 질리는 티를 내더라고요. 너 왜 연락을 안 해? 아니, 씻는다고 했잖아. 씻는데 5분이면 충분하잖아. 뭔 30분이나 씻고 있어? 아니, 머리도 말리고 나도 좀 쉬어야지. 이렇게 신뢰가 깨지는 거 몰라? 아니, 알겠어. 연락 제대로 할게. 제가 거기서 끝냈냐고요? 아니요. 더 집착했죠. 야, 너 어디야? 나 회사지. 네 옆에 누군데? 뭐? 너 지금 어디야? 나 보고 있어? 됐고, 누구냐고 옆에! 직장 동료야. 너 이제 나 스토킹까지 하냐? 사실 전 스토킹 같은 건 안 하고 그냥 찍어 맞춰봤는데 마침 옆에 여자가 있던 모양이더라고요. 아, 진짜 그만 좀 하라고! 야, 너도 나한테 똑같이 했잖아. 사랑해서 그러는 거라며. 이제 나 안 사랑하니? 안 사랑하냐고! 진짜 지긋지긋하다. 우리 헤어지자. 결국 전 걔한테 차였고 그렇게 일은 마무리되긴 개뿔. 자기야, 헤어지자니 무슨 소리야. 우리 헤어지면 안 돼. 내가 얼마나 자기 사랑하는데. 아, 사랑하니까 나 돈 좀 빌려주라. 한 1,000만 원 정도? 저는 확인 사살을 위해 더 지독하게 굴었습니다. 그 뒤론 카톡에 일도 안 사라지는 게 완전 차단당한 모양이더라고요. 그동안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걔가 저한테 저지른 폭력을 생각하면 치가 떨리지만 이렇게 잘 헤어진 것만으로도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뒤론 연애하는 게 무서워서 아직도 솔로네요.